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제이크 조셉 폴은 1997년 1월 17일 오하이오주 클리블랜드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인터넷 유명인, 배우, 기업가, 프로 복서입니다. 처음에는 짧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바인에서 명성을 얻었지만 제이크는 유튜브와 다른 소셜미디어 플랫폼으로 옮겨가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다방면에 걸친 경력을 쌓았습니다. 제이크 폴은 바인의 황금기 동안 짧은 영상으로 엄청난 팬층을 확보했습니다. 바인이 폐쇄된 후 그는 유튜브로 옮겨갔고 그의 빌라그 스타일 콘텐츠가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의 거친 영상, 유머러스한 장난, 때로는 논란이 되는 콘텐츠로 인해 그는 빠르게 수백만 명의 구독자를 얻었습니다. 제이크는 디즈니 채널의 인기 시리즈 별표 비자어드바억 별표에서 덕맨 역을 맡아 연기 경력을 시작했고 젊은 청중들에게 유명해졌습니다. 하지만 잦은 논란과 커리어 야망으로 인해 디즈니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제이크는 동생 로건 폴과 함께 소셜미디어 환경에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규칙을 깨고 대담하고 색다른 콘텐츠를 만드는 것이 특징인 그들의 매브릭 운동은 젊은 청중 사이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제이크는 소셜미디어 크리에이터 그룹인 팀 10초도 설립했습니다. 제이크 폴의 경력은 종종 논란과 비판으로 점철되었습니다. 그의 비디오, 이웃과의 분쟁, 헤드라인을 장식한 사건은 반발과 관심을 모두 불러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제이크는 꾸준히 주목을 받고 팬층을 확대했습니다. 2018년 제이크는 프로 복싱 링에 올라 그의 경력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는 동료 유튜버 데지 올라툰지와의 데뷔전에서 승리하여 많은 사람을 놀라게 했습니다. 복싱은 제이크가 단순한 소셜미디어 인물 이상임을 증명하는 방법이 되었습니다. 제이크는 전 NBA 선수 네이트 로빈슨과 MMA 선수 벤 에스크렌, 타이론 우들리를 포함한 유명 상대와 싸웠습니다. 대부분의 경기에서 승리하면서 그는 복싱계에서 파장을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비평가들은 프로 복서로서의 그의 정통성에 의문을 제기했지만 제이크는 복싱계에서 점점 더 존경을 받았습니다. 소셜미디어와 복싱을 넘어 제이크는 기업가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는 브랜드와 파트너십을 통해 상당한 재산을 쌓았습니다. 그의 프로젝트와 동기부여 강연은 전 세계의 젊은 기업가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제이크의 개인적인 삶은 그의 경력만큼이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타나 몽고와의 관계와 그들의 대대적인 결혼식은 언론의 상당한 관심을 끌었습니다.
제이크는 개인적인 노력과 직업적 성공으로 청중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제이크 폴은 복싱 경력을 발전시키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데 전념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목표는 소셜미디어뿐만 아니라 프로 경기장에서도 지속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라고 자주 말합니다. 많은 사람에게 사랑받고 다른 사람에게는 비판을 받는 제이크는 여전히 대중문화에서 두드러진 인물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제이크 조셉 폴은 1997년 1월 17일 오하이오주 클리블랜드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인터넷 유명인, 배우, 기업가, 프로 복서입니다. 처음에는 짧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바인에서 명성을 얻었지만 제이크는 유튜브와 다른 소셜미디어 플랫폼으로 옮겨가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다방면에 걸친 경력을 쌓았습니다. 제이크 폴은 바인의 황금기 동안 짧은 영상으로 엄청난 팬층을 확보했습니다. 바인이 폐쇄된 후 그는 유튜브로 옮겨갔고 그의 빌라그 스타일 콘텐츠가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의 거친 영상, 유머러스한 장난, 때로는 논란이 되는 콘텐츠로 인해 그는 빠르게 수백만 명의 구독자를 얻었습니다. 제이크는 디즈니 채널의 인기 시리즈 별표 비자어드바옥 별표에서 덕맨 역을 맡아 연기 경력을 시작했고 젊은 청중들에게 유명해졌습니다. 하지만 잦은 논란과 커리어 야망으로 인해 디즈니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제이크는 동생 로건 폴과 함께 소셜미디어 환경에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규칙을 깨고 대담하고 색다른 콘텐츠를 만드는 것이 특징인 그들의 매브릭 운동은 젊은 청중 사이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제이크는 소셜미디어 크리에이터 그룹인 팀 10초도 설립했습니다. 제이크 폴의 경력은 종종 논란과 비판으로 점철되었습니다. 그의 비디오, 이웃과의 분쟁, 헤드라인을 장식한 사건은 반발과 관심을 모두 불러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제이크는 꾸준히 주목을 받고 팬층을 확대했습니다. 2018년 제이크는 프로 복싱 링에 올라 그의 경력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는 동료 유튜버 데지 올라툰지와의 데뷔전에서 승리하여 많은 사람을 놀라게 했습니다. 복싱은 제이크가 단순한 소셜미디어 인물 이상임을 증명하는 방법이 되었습니다. 제이크는 전 NBA 선수 네이트 로빈슨과 MMA 선수 벤 에스크렌, 타이론 우들리를 포함한 유명 상대와 싸웠습니다. 대부분의 경기에서 승리하면서 그는 복싱계에서 파장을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비평가들은 프로 복서로서의 그의 정통성에 의문을 제기했지만 제이크는 복싱계에서 점점 더 존경을 받았습니다. 소셜미디어와 복싱을 넘어 제이크는 기업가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는 브랜드와 파트너십을 통해 상당한 재산을 쌓았습니다.
그의 프로젝트와 동기부여 강연은 전 세계의 젊은 기업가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제이크의 개인적인 삶은 그의 경력만큼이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타나 몽고와의 관계와 그들의 대대적인 결혼식은 언론의 상당한 관심을 끌었습니다. 제이크는 개인적인 노력과 직업적 성공으로 청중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제이크 폴은 복싱 경력을 발전시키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데 전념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목표는 소셜미디어뿐만 아니라 프로 경기장에서도 지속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라고 자주 말합니다. 많은 사람에게 사랑받고 다른 사람에게는 비판을 받는 제이크는 여전히 대중문화에서 두드러진 인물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제이크 조셉 폴은 1997년 1월 17일 오하이오주 클리블랜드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인터넷 유명인, 배우, 기업가, 프로 복서입니다. 처음에는 짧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바인에서 명성을 얻었지만 제이크는 유튜브와 다른 소셜미디어 플랫폼으로 옮겨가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다방면에 걸친 경력을 쌓았습니다. 제이크 폴은 바인의 황금기 동안 짧은 영상으로 엄청난 팬층을 확보했습니다. 바인이 폐쇄된 후 그는 유튜브로 옮겨갔고 그의 빌라그 스타일 콘텐츠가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의 거친 영상, 유머러스한 장난, 때로는 논란이 되는 콘텐츠로 인해 그는 빠르게 수백만 명의 구독자를 얻었습니다. 제이크는 디즈니 채널의 인기 시리즈 별표 비자어드바옥 별표에서 덕맨 역을 맡아 연기 경력을 시작했고 젊은 청중들에게 유명해졌습니다. 하지만 잦은 논란과 커리어 야망으로 인해 디즈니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제이크는 동생 로건 폴과 함께 소셜미디어 환경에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규칙을 깨고 대담하고 색다른 콘텐츠를 만드는 것이 특징인 그들의 매브릭 운동은 젊은 청중 사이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제이크는 소셜미디어 크리에이터 그룹인 팀 10초도 설립했습니다. 제이크 폴의 경력은 종종 논란과 비판으로 점철되었습니다. 그의 비디오, 이웃과의 분쟁, 헤드라인을 장식한 사건은 반발과 관심을 모두 불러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제이크는 꾸준히 주목을 받고 팬층을 확대했습니다. 2018년 제이크는 프로 복싱 링에 올라 그의 경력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는 동료 유튜버 데지 올라툰지와의 데뷔전에서 승리하여 많은 사람을 놀라게 했습니다.
복싱은 제이크가 단순한 소셜미디어 인물 이상임을 증명하는 방법이 되었습니다. 제이크는 전 NBA 선수 네이트 로빈슨과 MMA 선수 벤 에스크렌, 타이론 우들리를 포함한 유명 상대와 싸웠습니다. 대부분의 경기에서 승리하면서 그는 복싱계에서 파장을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비평가들은 프로 복서로서의 그의 정통성에 의문을 제기했지만 제이크는 복싱계에서 점점 더 존경을 받았습니다. 소셜미디어와 복싱을 넘어 제이크는 기업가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는 브랜드와 파트너십을 통해 상당한 재산을 쌓았습니다. 그의 프로젝트와 동기부여 강연은 전 세계의 젊은 기업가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제이크의 개인적인 삶은 그의 경력만큼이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타나 몽고와의 관계와 그들의 대대적인 결혼식은 언론의 상당한 관심을 끌었습니다. 제이크는 개인적인 노력과 직업적 성공으로 청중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제이크 폴은 복싱 경력을 발전시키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데 전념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목표는 소셜미디어뿐만 아니라 프로 경기장에서도 지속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라고 자주 말합니다. 많은 사람에게 사랑받고 다른 사람에게는 비판을 받는 제이크는 여전히 대중문화에서 두드러진 인물입니다.